제오 법주사 쌍사자 석등입니다. 신라 석조 미술의 최고 걸작 중 하나로 꼽히며, 그 독창성과 아름다움으로 인해 법주사를 대표하는 이미지로 자주 사용됩니다.
사자 두 마리가 가슴을 맞대고 뒷발로 아래쪽을
석등이 국보로 지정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등불을 받치고 있는 간주석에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받치고 있다고.
일반적인 석등은 팔각이나 사각의 돌기둥을 세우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이 석등은 그 기둥을 대신하여 두 마리의 사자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칠백이십 년.
두 마리의 사자는 아래쪽 연꽃 받침돌을 딛고 뒷발로 힘차게 일어서 있습니다.
저 봐봐. 저 막 점 막 있지. 그게 문 붙이던 거야. 원래 문이 있어.
서로 가슴을 맞대고 앞발로는 위쪽 받침돌을 함께 들어 올리는 역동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문이 있는 거지. 석등이니까 은은하게 불 보이려고.
단순히 조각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등불의
문을 뭘로 만들었어?
그거는 나무로 만들었겠지.
무게를 지탱하는 구조적인 기둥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어졌겠지.
창호지 같은 거 이렇게 발라갖고.
그러니까 금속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고 나무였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없어졌잖아.
근육의 표현, 갈기, 꼬리 등이 매우 사실적이면서도 힘이 넘치게 조각되어 통일신라 전성기의 조각 솜씨를 유감없이 보여줍니다. 사는 불교에서 부처님의 지혜와 위엄을 상징하며 불법을 수호하는 가장 강력한 수호신 guardian입니다. 두 마리의 사자가 법의 빛을 함께 받들고 있는 모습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굳건히 지키고 받든다는 강력한 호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자는 지혜를 상징하는 문수보살이 타고 다닌 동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사자들을 지혜의 화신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